오늘은 오랜만에 윤선도 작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작품을 보니까 윤선도의 만흥이라는 작품이네요. 여러분, 여기에서 보니까 흥이, 잘 보니까 한자가 우리 흥이 난다 막 할 때 그런 흥자예요. 그러니까 뭔가 좀 만흥은 원래는 저절로 일어나는 흥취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시조 부분 내용을 봤더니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수간 바위 아래라고 얘기했습니다. 산수라고 하니까 여기 우리 산수가 좋다 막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그래서 뭐예요? 산수간 바위 아래. 그러니까 바위 아래요. 띠집. 띠집은 여러분들 움막이나 초가집 같은 거 그런 거를 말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기에서는 띠로 지붕을 이은 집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이제 초가집, 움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띠집을 짓노라 하니 이런 집은 되게 한마디로 초라하다시피 한 집이잖아요. 그 모르는 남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나의 뜻을 모르는 남들은, 사람들은 그런 거 가지고 웃는다 한다마는 뭐예요? 비웃는다 하지만은, 비운다지만은, 뭐야, 쟤 왜 저래? 왜 저기에다가, 응? 거기 바위 아래에다가 초가집 져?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죠. 어리고, 여러분들 조선시대 때 어리다라는 뜻은 동안, 뭐 이렇게 젊어 보인다 이런 뜻 아니에요. 어리석다라는 의미예요. 어리석고 향암, 향암 모르시면 여기 있죠. 뭐래요? 향암이라는 뜻으로 시골에서 지내서 온갖 사리에 어둡고 어리석은 또는 그런 사람을 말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리석고 향암의 뜻은, 향암은 한마디로 이제 쉽게 얘기하면 자기 자신을 좀 낮춰서 여기서 표현한 건데요. 시골뜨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리고 향암의 뜻에는, 내 뜻에는, 내 생각에는 이것이 내 분인가, 내 분수인가 하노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 힌트가 여기 나왔네요. 분수. 그러면 이런 거와 관련된 내자의 한자성어는 무엇일까요? 네, 안분지족이라고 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모습에 대해서 이제 만족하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이연을 보도록 할게요. 물론 이 부분은요. 이 부분은 이게 연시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1수에 해당하고요. 이거는 2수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한번 들어갈게요. 이 만흥이라는 작품은 총 6수거든요. 그 중에서 지금 지문에 1수하고 2수만 나와 있습니다. 보리밥 풋나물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보리밥에다가 풋나물을요, 막 이제 넣었나 봐요. 그래서 알맞죠. 알맞게 먹은 후에 아마 비빔밥 먹은 것 같죠. 바위 끝 물가에 라고 했습니다. 바위 끝 물가에서 슬카치 실컷 노니노라, 노니노라, 노는구나. 그남은 여남은 일이야 라고 했어요. 그 밖에 다른 일이야. 그 다음에 부럴 줄이 있으라. 부러워할 줄이 있으라. 난 이걸로 됐어. 난 너무 좋아. 지금 자연에서 이렇게 지내는 건 너무 좋아. 이런 거 뭐예요? 마치 도 닦는 사람 같죠? 안빈낙도. 이렇게 한자성어까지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올려둔 영상 중에서 시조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이렇게 설명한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 찾으셔가지고요, 그거 다시 한번 연습을 해주시고요. 뭐 간단하게 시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일단은 시조는 뭐예요? 줄이 3개가 있어요. 첫 번째 줄 초장, 두 번째 줄 준장, 세 번째 줄 종장. 그리고 여기도 보니까 줄이 3줄 있죠? 여기 줄이 3줄 있죠? 연으로 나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연시조예요. 이렇게 평범한 시조, 평시조이면서 연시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막 미친 듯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사설시조라고 합니다. 옛날에는 어시조, 사설시조 이렇게 더 나눴는데요. 지금은 그냥 사설시조로 퉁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 시조구나. 그럼 시조의 특징 중에 하나가 무엇일까요? 네, 음보가 느낌상 끊어 있는 거 음보예요. 띄어쓰기 있는 거, 띄어쓰기가 아니에요. 산슈가 바위 아래 띠집을 짓노라 하니 총 몇 번 느낌상 끊어 읽었으니까 4번 끊어 읽었죠. 아, 시조의 특징 사음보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꼭 시조의 특징 이런 거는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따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번. 위시를 감상하는 독자의 태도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1번 기역, 자연 친화 사상을 찾을 수 있다. 네, 그렇죠. 어우, 자연 속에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묻혀 살면서 안 빛났또 안분지족한 이런 모습, 자연에 묻혀 사는 이런 즐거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네, 이거는 맞네요. 그 다음에 니은 보겠습니다. 임가의 이별에 대한 슬픔을 느낄 수 있나요? 지금 제목도 만흥이잖아요. 흥취를 느낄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슬픔은 아니죠.
그 다음에 디귿 삼음보라고요? 아니요. 아까 몇 음보라고 했으니까 사음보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리을 초장, 중장, 종장. 네, 이거 아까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거는 맞습니다. 답은 몇 번일까요? 2번이 되겠습니다. 무난한 문제예요. 그 다음에 7번. 이렇게요. 옛날 이제 시조인데 좀 단어들이 생소한 단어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출제위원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이 수험생들이 이거를 알아들을까? 해석을 과연 제대로 했을까? 그러면 한번 단어 또 물어봐야겠네? 어휘 문제 한번 내볼까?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그러면 볼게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은 뜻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 찾으라고 했습니다. 기역이 뭡니까? 띠집. 띠집은 아까 이제 초가집. 한마디로 뭐예요? 끈으로 엮어 이은 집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1번은 맞습니다. 그리고 니은, 어리고라고 했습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 중세국어에서 반드시 알아두어야 되는 어휘 중에 하나예요. 예, 훈민정음 언어에서도 나오는데 여기 어리다라는 것은 조선시대에는 무슨 뜻이라고요? 좋은 뜻 아니에요. 아우 참 어려 보여요. 좋은 뜻 아니에요. 어리석다라는 뜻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몸이 건강하고 아니에요. 이거는 어리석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볼게요. 디귿, 알맞게, 알맞초는 알맞게 먹은 후에 라니까 이건 맞고요. 리을, 실카지라고 했습니다. 실컷 논다라는 뜻으로 쓰였으니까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죠. 답은 2번입니다. 그 다음에 8번 주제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요. 그냥 아예 단도직입적으로 이것을 이해하고 있니? 이 지문이 작가가 무엇을 말하는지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겠죠. 그러면 뭐일까요? 한마디로 뭐예요? 안분지족, 안빈낙도. 여기 힌트 아까 나왔죠? 네, 분인가 하노라 분수 얘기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 있네요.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8번의 답은 3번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검정고시 시험을 보고 나서 수능까지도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다른 작품하고 연계해서 이렇게 작품을 좀 알아보시는 것도 좋거든요. 이거는 플러스 알파로 말씀드릴게요. 이황의 도산십이곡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거기에서 초야우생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초야우생이요. 거기에서 초야우생이 바로 여기에서 말하는 향암이랑 같은 의미의 시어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연계해서 한번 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